11월의 바람은 유난히 매서웠다. 함경북도의 하늘은 늘 그렇듯 희뿌옇고 무거웠다. 회령 시내 중심가를 지나 학교로 향하는 길가에는 장사꾼들이 추운 새벽에도 고개를 숙인 채 쭈그려 앉아 있었다. 삐걱대는 손수레 위에는 중국산 초콜릿, 학용품, 손난로가 어지럽게 놓여 있었고 그 옆에서 여인들은 작은 화로에 연탄을 피워놓고 손을 녹였다. 나는 교복 단추를 채우며 학교로 향했다. 우리 학교는 도 끝자락에 있는 고급 중학교였다. 이름만 고급이지 교실 창문은 금이 가 있었고 난로는 자주 꺼졌다. 교실 벽에는 지도자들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고 그 아래로는 혁명적 대학 진학으로 사회주의 조국을 받들자라는 구호문이 붙어 있었다. 하지만 그 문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의 비유처럼 들렸다. 대학은 혁명이 아니라 거래였고 사회주의는 이미 장마당의 화폐가로 환산된 현실이었다. 곧 대학 예비시험이 시작된다고 했다. 하지만 시험보다 더 무거운 것은 본트였다. 대학에 들어가려면 시험 성적보다 먼저 그 학교가 교육성에서 내려준 입학 정원을 배정받아야 했다. 그러나 그 본트가 우리 학교에는 거의 내려오지 않았다. 작년엔 도급대학 본트가 단 한 장뿐이었다. 그리고 그 한 장이 누구에게 돌아갔는지는 모두 알고 있었다. 시당 간부의 딸이었다. 그녀는 반에서 중간 정도의 성적이었지만 아버지가 도당에 있었다는 이유로 대학 문이 열렸다. 나는 공부를 잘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공부했고 해가 지면 촛불 아래에서 노트를 펼쳤다. 하지만 내 노력이 본트 하나에 막혀 있다는 사실이 나를 허무하게 했다. 우리 집에는 권력도 돈도 없었다. 아버지는 탄광에서 일하다 허리를 다쳐 집에 누워 계셨고 어머니는 장마당에서 중국산 양말을 팔았다. 비 오는 날엔 젖은 옷을 말릴 난로조차 없어 방 안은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다. 그런 집에서 대학에 갈 뇌물을 준비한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다. 며칠 전 담임이 나를 불렀다. 그는 내 성적표를 바라보며 잠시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는 미안함이 섞여 있었다.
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려는 듯한 눈빛이었지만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가 말하지 않아도 나는 알고 있었다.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우리 학교에는 폰트가 없었다. 그리고 설령 폰트가 있어도 돈이 없으면 이름을 올릴 수 없었다. 학교 주변에서는 요즘 유난히 봉투 이야기가 많이 들렸다. 어떤 부모는 시당 책임 비서에게 3,000위안을 냈다고 했고 또 다른 집은 교육국 간부에게 금반지를 바쳤다고 했다. 뇌물은 명목상 감사 표시였지만 실상은 대학문을 여는 열쇠였다. 우리 어머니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얼굴이 굳었다. 공부만 잘하면 되는 세상은 옛날 이야기라며 씁쓸하게 웃으셨다. 나는 매일 점심시간마다 운동장 구석으로 가서 도시락을 먹었다. 반 친구들 사이의 눈치가 점점 더 짙어졌기 때문이다. 누가 어느 간부와 친한지, 누가 뇌물을 준비했는지 그런 소문들이 교실 안의 공기처럼 떠돌았다. 나는 그런 이야기들 속에서 점점 작아졌다. 어느 날 학교에 낯선 차가 들어왔다. 검은색 승용차였고 번호판에는 도당 마크가 붙어 있었다. 모두가 창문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다. 그날 이후 우리 반에서 성적이 중하위권이던 철수가 갑자기 고급 대학 진학 대상자로 선정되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그의 아버지가 도교육국 간부에게 외화를 바쳤다는 이야기가 돌았다. 며칠 후 철수는 새 가방을 메고 나타났다. 교장실 앞을 지날 때마다 조장이 직접 문을 열어주었다. 그 모습을 보는 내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갔다. 그때부터 나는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다. 책을 펴도 글씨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머릿속에는 폰트 없는 학생이라는 말만 맴돌았다. 하지만 책을 덮을 수도 없었다. 공부를 멈추면 스스로를 버리는 것 같았다. 나는 여전히 매일 새벽에 일어나 책을 폈다. 차가운 공기를 마시며 펜을 잡을 때마다 어딘가에 희망이 남아있기를 바랐다. 겨울이 깊어지자 시내 곳곳에 대학 입학 예비시험 공고가 붙었다. 종이 위에는 대학 이름들이 나열돼 있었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다. 우리는 이미 지원할 자격조차 없었다. 어느 날 나는 친구 영희와 함께 학교 뒤편 언덕에 올랐다. 멀리 보이는 회령강은 얼어붙어 있었고 그 위를 군용 트럭이 지나갔다. 그 트럭에는 인민대학습당 지원 학습반이라고 적힌 붉은 글씨가 붙어 있었다. 나는 그 글씨를 바라보다가 입술을 깨물었다. 나에게는 그곳으로 갈 길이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면 어머니는 장사 준비를 하느라 바빴다. 작은 천 위에 물건을 펼치며 오늘은 장이 잘 서기를 기도했다. 그 옆에서 나는 교복을 벗고 불빛 아래 앉아 있었다. 전기가 자주 끊겨서 촛불로 공부해야 했는데 그 불빛은 늘 흔들렸다. 흔들리는 불빛 속에서 나는 대학 교문을 상상했다. 김책공대, 함흥사범대, 평양의학대, 그 이름들을 마음속에 하나씩 적어보았다. 하지만 이름을 부를수록 그것들은 더 멀어졌다. 며칠 뒤 학교에 통보문이 내려왔다. 올해 우리 학교에 배정된 대학 본트는 전문대 2장, 도급대 1장. 나는 그 문서를 보며 웃었다. 내 이름이 그 안에 있을 리 없었다. 그날 저녁 반 친구들이 모여 누가 받을지 추측했다. 그 자리에는 나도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나는 결국 예비시험 원서를 내지 않았다. 원서를 내는 순간 희망을 가장한 허물을 다시 마주해야 하기 때문이었다. 담임은 내게 시험이라도 보라고 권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내 등을 두드렸다. 그 손길이 너무 따뜻해서 오히려 눈물이 날 뻔했다. 시험날 교실은 텅 비어 있었다. 몇 명의 학생만 시험장으로 향했다. 나는 혼자 교실 창가에 앉아 눈 내리는 운동장을 바라봤다. 눈은 고요하게 쌓였고 그 위로 까마귀가 한 마리 날아갔다. 나는 그때 알았다. 노력만으로는 바꿀 수 없는 벽이 있다는 것을. 2월이 되자 대학 합격 명단이 발표됐다. 우리 학교에서는 3명이 대학에 갔다. 모두 간부 자녀였다. 영희는 시당 간부의 딸로 김책공대에 합격했다.
나는 그녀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녀를 부러워했지만 나는 부러움보다 공허함을 느꼈다. 그해 봄, 나는 농장으로 배치되었다. 사회주의 건설의 청년전이라는 이름으로 배정된 일자리였다. 그 말은 곧 포기자 명단이라는 뜻이었다. 농장에는 나처럼 대학 문턱을 밟지 못한 청년들이 많았다. 그 중엔 공부를 잘하던 아이들도 있었고 가난한 집 자식도 있었다. 우리는 모두 같은 흙바닥 위에 서 있었다. 농장의 하루는 길고 거칠었다. 새벽 5시, 호루라기 소리에 눈을 뜨면 추운 공기가 폐 속으로 파고들었다. 논밭은 얼음처럼 단단했고 삽질을 할 때마다 손에 피가 났다. 낮에는 노동가요가 확성기로 울려 퍼졌다. 우리의 젊음을 조국에 바치자 라는 목소리가 하늘을 찢었다. 하지만 그 소리 속에서 나는 아무런 희망도 느낄 수 없었다. 내 젊음은 이미 입학증 한 장 앞에서 무너져 있었다. 어머니는 가끔 면회를 오셨다. 그녀는 내가 먹을 수 있도록 작은 감자 몇 알과 말린 옥수수를 가져왔다. 손에는 언제나 장마당 냄새가 배어 있었다. 나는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언젠가 이곳을 벗어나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길을 찾겠다고. 하지만 그 다짐조차 공허하게 느껴졌다. 몇 달 후 농장 근처 학교에 배치된 교원이 찾아왔다. 그는 나에게 문서 정리와 학습장을 쓰는 일을 도와달라고 했다. 나는 그것을 기꺼이 맡았다. 하루에 한두 시간씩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쳤다. 아이들은 아직 세상의 불공평을 모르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 속에서 나는 잠시나마 위로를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다. 이 아이들도 언젠가 나처럼 뽄트 없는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가끔 신문을 보면 교육의 평등을 위한 당의 정책이라는 기사가 실려 있었다. 기사에는 모든 학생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한다는 구호가 적혀 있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그 문장은 현실과 가장 멀리 떨어진 언어라는 것을. 평등은 교실 벽의 구호 속에서만 존재했고 현실은 봉투와 인맥의 크기로 결정되었다. 어느 날 나는 우연히 도에서 내려온 교육검열대 차량을 보았다. 그들은 학교의 청렴도를 점검한다고 했다. 하지만 점검이 끝난 뒤 교장은 새 가방을 들고 나타났다. 그날 저녁 그는 교육검열대 간부들과 함께 술을 마셨다. 웃음소리가 복도 끝까지 울려 퍼졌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삽을 더 세게 움켜쥐었다. 그해 겨울, 영희가 고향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평양에서 공부하고 있다며 자랑스러워했다. 그녀의 코트는 여전히 붉었고 손에는 대학 배지를 달고 있었다. 나는 멀리서 그녀를 보았다. 그 붉은색은 눈 덮인 거리 속에서 유난히 선명했다. 잠시 부러움이 스쳤지만 곧 사라졌다. 나는 이미 내가 서 있을 자리를 받아들였다. 밤마다 나는 여전히 꿈을 꾼다. 강의실에서 교수가 칠판에 수식을 쓰고 나는 노트에 필기하는 꿈. 하지만 눈을 뜨면 현실은 늘 회색이다. 전기 없는 방, 얼어붙은 물, 낡은 교복, 그리고 배급이 끊긴 식량표. 그 속에서 나는 살아간다. 가끔 농장 일터에서 하늘을 보면 구름이 낮게 깔려 있다. 그 아래로 수많은 젊은이들이 구부정한 허리로 흙을 파고 있다. 우리는 모두 대학 대신 삽을 들었고 지식 대신 흙냄새를 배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마음속에서 묻는다. 이 세상에서 노력은 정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일까? 어느 봄날 나는 흙을 고르다가 작은 돌을 하나 주었다. 돌은 매끄럽고 단단했다. 나는 그것을 손에 쥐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눈물이 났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나는 조용히 울었다. 그 눈물은 포기가 아니라 아직 꺼지지 않은 불씨였다. 나는 오늘도 일터로 향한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되낸다. 언젠가 진짜 평등이 찾아올 날을 위해, 언젠가 폰트가 아니라 노력으로 문이 열리는 세상을 위해 나는 아직 쓰러지지 않겠다고. 비록 지금은 흙 위에서 살고 있지만 내 안의 꿈은 여전히 살아있다. 그것은 어떤 봉투보다 무겁고 어떤 권력보다 오래 버틸 것이다.